네, 정부는 어제 위기경보 단계를 최고 수준인 심각으로 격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도는 도민과 제주 방문객을 지키기 위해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전시에 준하는 비상방위체제에 돌입합니다. 우선 도서관을 비롯한 공공시설은 오늘부터 당분간 임시 휴관합니다. 네, 전국적으로 지역사회 전파가 확산되는 지금 더욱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위기대응 체제로 재편 운영하겠습니다. 도와 행정시까지 모두 이십사 시간 특별 비상근무 체제로 전환할 준비를 갖췄습니다. 제주도는 이번 코로나 사태 초기부터 도 자체적으로 최상위 위기대응 단계를 설정하고 정부 방침 이상으로 강도 높게 대응해 왔습니다. 선제적 대응에도 불구하고 외부에서의 바이러스 유입으로 지금까지 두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어, 이따가 브리핑하겠지만 질병본부에서 세 명으로 된 것은 행정착오이고 아직도 시정이 안 돼 있어서 계속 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만은 질본이 업무 과다로 정신이 없는 걸로 저희가 이해는 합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확진자 발생으로 지역사회에 이 차, 삼 차 감염이 일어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확진자의 이동 동선과 접촉자를 신속히 파악해 방역조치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제 기존의 두 명의 확진자와 자주 접촉한 주변 사람들에 대한 코로나 검사 결과 모두 음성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빠른 전파력으로 인해 광범위하고 급속한 감염이 우리 제주에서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것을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전국적으로 확진 환자가 칠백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도 잇따라 발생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아직도 감염 경로조차 알 수 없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심각합니다. 지역사회 중심의 통합 방역 대응 시스템을 더욱 철저히 갖춰야 할 때입니다. 제주도는 바이러스와의 전시태세를 갖추고 지역사회 철통 방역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외부 유입 차단과 함께 최악의 상황에도 대비하겠습니다. 방역의 측면에서는 질병관리본부보다 높은 수준으로 관리 범위를 선제적으로 더욱 넓히겠습니다. 단 한 명의 잠재적 전파자도 놓치지 않는다는 각오로 예방적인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분야별로 가용 자원을 파악해 필요한 경우 지체 없이 투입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춰 놓겠습니다. 의료진과 의료시설, 격리시설 등 필수적인 인력과 시설을 미리 확보하겠습니다.
아무리 방역망이 튼튼하다고 해도 한두 명의 방심이 지역사회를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이 방역의 주체이고 모든 지역과 기관 단체가 방역 당국이어야 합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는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고 꼭 필요하지 않은 외출과 접촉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러스가 무척 빠른 속도로 전국으로 퍼지고 있어서 도민 여러분의 걱정과 불안이 크시고 매우 예민하신 상태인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도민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앞으로도 정확한 상황 판단에 필요한 정보는 도민 여러분과 신속하게 공유하겠습니다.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충실한 일상을 보내며 감염 확산 방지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차분하게 온 제주도민의 역량을 모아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십시다.